안녕하세요. 원주 신규 아파트 분양 상담 및 계약과 다양한 중개하고 있는 푸른숲 부동산입니다. 원주 신규 아파트 분양 상담과 입주, 매매, 임대 등 푸른숲 부동산만이 도와드리는 특별한 서비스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태장이안은 먼저 북원중학교와 태봉초교가 바로 옆에 있어 안심 도보 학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구캠프롱 부지에 십만 평 규모로 공원 및 여러 시설들이 들어서고 있는 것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물건 백팔 동이 보이는데요. 지난 시간 말씀드렸던 백사 동 이십사 층 최고층 매매 물건 별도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바로 옆동 백팔 동 십육 층 매매 물건입니다.
푸른숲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간편하게 핸드폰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백팔 동 같이 보시겠습니다. 백팔 동 십육 층이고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남서향 구조이고 앞동 거리가 넓고 주민 이용 시설이 바로 아래에 있어 편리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부수적인 설명 없이 제가 많은 아파트를 촬영하고 있지만 손에 꼽을 정도로 집주인께서 잘 관리하고 상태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장비 트러블로 제가 실제 상태에 반밖에 표현하지 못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자신있게 깨끗하고 좋은 물건으로 소개한다 말할 정도입니다. 조망 우수하고 남서향 구조라 햇볕이 잘 들고 있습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되어 있고 안방 붙박이장과 중문 설치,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상 편하게 보시면서 내부 구조 및 상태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세탁실 공간입니다.
안방인데요. 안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프라이버시 관계로 드레스룸과 다른 침실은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영상을 만들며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간결하고 핵심만 전달하고자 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상으로 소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물건에 관심 가지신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